저 노동자는 진짜 불만이 많아요.
예.
노동자는 지금 다 죽게 생겼어요. 노동자는 진짜 일거리도 없고 일거리가 없어요.
음.
지금 뭐 있는 자 솔직히 뭐 사대강 저거 했잖아요.
아.
근데 사대강은 장비, 장비, 장비들만 가는 거예요. 그 있는 자들 그 장비가 몇 억씩 있잖아요. 장비하는 사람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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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몇 억씩 있잖아요.
어, 어.
솔직히 그렇잖아요.
예.
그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슨 신문 보십니까?
저는 문화일보도 보고 문화일보를 많이 봐요.
어, 예. 그 경향신문 한겨레는 안 보십니까?
경향신문도 보는데 원래는 제가 원래는 한겨레를 봤는데 한겨레를 좀 저거 봤었는데 솔직히 한겨레도 그래요. 한겨레도 무조건적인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무조건적으로 하다면 그럼 팔레스타인이랑 똑같잖아요. 예? 무조건적인 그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요. 무조건적으로는.
무조건적인 뭔데요?
예, 예.
좀 구체적으로.
뭐 폭력을 행사하든가
아,
뭘 한다든가. 솔직히 진짜 대화, 사람 마음속에 있는 가슴, 예? 가슴, 가슴 있잖아요.
가슴.
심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람이.
음.
우리나라가 사람이 심정이 살아있다는 거는 마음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음.
마음이 살아있어야 돼요. 마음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참 우리는 진짜 우리가 좋은 마음, 착한 마음, 가슴 속 마음, 착한 마음, 국가가 이룰 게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뭡니까? 대한민국 아닙니까? 대한민국 대한민국입니다. 진짜 대한민국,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한 달에 수입이 얼마입니까?
수입이요 한 백만 원 될까 말까 합니다.
근데 그런데 대한민국을 믿습니까?
됐어요.
한 이야기하고 있어.
예. 김새끼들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겠습니까? 진짜 많은 사람 죽였어요. 몇십만 명. 우리 국민을 진짜 제 가족도요 쫓겨나갖고 대구까지 내려갔어요. 원래가 함흥도인데요.
하, 함경도 함흥.
예, 함경, 함경도요.
어, 그래요?
우리 가족이 함경도요. 우리 아버지도 그런 경험을 겪어갖고요.
음.
경험을 겪었어요. 그래갖고 쫓겨내려 내려왔어요. 아버지가 이거 술만 빨다가 죽었어요. 술 먹다가 한입에 쳐갖고
어. 응.
누구한테 말 못하고.
아.
진짜 김정일 싫습니다. 진짜 싫어요. 악마의 진짜 난 싫어요. 그런 악마. 그러나 난 김일성이 싫어요. 솔직히 진짜.
김정일이, 김정일이
예. 사람, 아, 그, 아, 지금 김정일이죠.
아.
사람을
음.
죽여도 자기만, 자기가 죽이면 옳다.
어.
이렇게 되는 건 아니라고. 전쟁해버려야지.
아.
전쟁해야 돼요.
아.
진짜 전쟁해야 된다고.
우리가 전쟁해야 된다고. 어, 어.
예. 우리는 진짜 전쟁해야 돼요.
어.
우리 대한민국이 따뜻한 데 있으면은 나만 따뜻하니까 그런 생각을 못 가지잖아요.
어. 어.
근데 전쟁해야 돼요. 진짜 나쁜 놈하고는 전쟁해야 된다고요. 금마들 치기 전에 우리가 또 쳐야 된다고. 예? 금마들이 아무도 모르는 새에 밤에 와갖고 있잖아요. 막 촉, 촉갈 뽑아보면 우리는 당하는 거라고. 당해버린다고. 맞아요. 우리 그 국력을 키워야 돼요. 언제 대비할 수 있는 국력, 대비할 수 있는 마음을 키워야 된다고. 국민과 하나가 돼야 된다고. 하나가. 국민과 하나가 돼야 그게 통하지. 마음 따로, 몸 따로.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사람이 이래 살다 보면은 뭔가 마음값 따로 될 수가 있지만은 진짜 뭔가 마음을 같이 근데 김, 김영호가 지금 한나라당 위원장이에요. 김영호 한나라당 저 맞습니까?
국회, 국회의장. 어.
어, 국회의장이죠.
음.
그 사람은 왜 도망합니까? 나 거기에 대해서 또 문제가 또 발생하죠. 자기가 떳떳하다면은 나와서 하면 되지. 다 알고 나면은 또 우리가 아는데 모르는, 모르는 사람들인데 국민은 모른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불만인 거야. 내가 알아야 되는데 나는 모르면서 자꾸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국회의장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국회의장 뭐 책임감도 없고.
한 번 더 얘기하세요. 어.
근데 김영호라는 사람은 난 제가 살아본 적이